대결. 요 녀석과 마지막 대결입니까? 아이고, 한 놈이 아니구나. 그럼 그렇지. 와, 얘 안 다가오나? 아, 왜 이러셨어. 내가 간다. 여기가 좋아요. 차라리. 아, 이게 가까이 가서 쏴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네. 오지마. 어, 이렇게 있어? 얘가 총 네 방을 쏴요. 어때? 어디가? 야, 이 자식아. 어, 저거 다 없어. 어, 야, 야, 야. 아이씨. 엠포? 가까이 가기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이거 듭시다.
어, 쟤 안 죽었네?
All right.
어, 잠깐만요.
Oh, shit.
가까이 가, 가까이 가, 가까이 가.
All right.
아, 쟤는 꼭 도망가더라. 이거 근데 도망가기 전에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도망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오! 오, 피했어. 웬일이야. 일어나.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도망갈 거지. 아, 얘는 꼭 나 장전할 때 도망가더라. 이거 전엔 기다렸는데.
Nowhere to hide now.
나와.
Elena!
오! 설마 이것도 산다고? 멀쩡해요.
Oh, crap. Now what?
말도 안 돼.
Got you!
이러면 어떡해?
자, 아. 이거를 점프를 뛰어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You're mine. Mine.
이러면 어떠냐? 됐다. 아프지 임마. 오! 아니 이제 숨을 데도 없어.
You're mine. You're dead, Drake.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냅다 뛰어가지고 주먹을 그냥 좋아. 마무리 똥집을 날려줘야 되는데.
Elena. Elena! Oh, God. Elena. Huh? Come on.
I'm uh, uh, I'm okay.
Can you stand? Okay, come on. You all right? Oh.
Oh, Nate!
Watch out. Adios, asshole.
Oh my God.
오, 이 아저씨는 어떻게 살아왔대요? 저 아저씨도 보통이 아니구나.
Uh,
Quite a day.
yeah, yeah, save the world, triumph over evil. Pretty typical.
<laughs> Really? <laughs>
That's a shame we're leaving empty-handed, though.
Oh, well, you know, I, I did manage to save one small thing. Here, I, I thought you might miss this.
Thanks.
Yeah.
You two got a funny idea of romantic.
Sully! Wow, you, you look like hell.
You should see the other guys.
<laughs>
Got us a boat.
Uh, we already have a boat.
Yeah, big boat.
<laughs> I like this one better.
<gasps>
<laughs>
Sully, you beautiful son of a bitch!
Borrowed it off a couple of pirates who were too dead to care.
Sorry you didn't get your story.
Well, that's all right. There'll be other stories. You still owe me one.
I'm good for it.
어, 끝인가? 어, 짧으네요, 역시. 짧다, 엄청 짧다, 게임이. 마지막에 약간의 금은보화 살짝 건져 가지고 왔습니다. 저 설리번 아저씨는 좋다. 빚, 빚이 있다 그랬었는데 그것도 해결됐고 안 갚아도 되는데 심지어 보물도 가져왔으니까. 길어져요? 이 편은 조금 이따가 나중에 하려고요. 근데 일 편은 막 명성만큼 엄청 잘 만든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왜 이렇게 떴지? 이 편부터가 제대로인가? 그냥 전투도 엄청 재밌는 것 같진 않고 이 퍼즐 같은 것도 그렇게 신박하지도 않고. 근데 할만은 해요. 할만은 한데 막 엄청나진 않은데? 이 편이 제일 괜찮아요? 요거 콜렉션 하나 사면은 삼 편까지 다 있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이만 원대 가격으로 게임 세 개 하기.
의외로 퍼즐 같은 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퍼즐도 많이 없고, 그 뭔가 조상님이 줬던 일기 그거 보고서 퍼즐 풀어나가는 게 많을 것 같았는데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 컬렉션이 이제 플 삼으로 나왔던 거 리마스터해서 플포로 이제 낸 거죠. 그래서 세 개의 합본이고 사 편은 플스포로 전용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퍼즐이 의외로 없어서 놀랐습니다. 총질이 엄청나게 많고, 처음에 그 엘도라도 보물 찾으러 갔을 때 배 있는 곳까지 갈 때는 조금 뭐가 있어가지고 괜찮겠는데 싶었는데 갑자기 총이 적들이 무지하게 나오면서 전투가 무지하게 시작됐어요. 확실히 이게 플삼 초기 게임이라 그래픽도 라스트 오브 어스는 지금 리마스터에도 엄청 좋아 보이던데 이거는 초기라 그런지 플삼 초기 게임이라 그래픽도 막 엄청 좋지가 않다. 그래도 시기를 생각하면 이거 십 년 넘었나? 십 년 정도 됐나? 시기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죠. 우리의 드레이크. 이거 연속으로 못하는 게 약간 어지러워요. 게임이, 게임이 이게 피씨 모니터 연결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가까이서 해서 그런가? 약간 어지러워가지고 딴 거 좀 해야 됩니다. 이거 연속으로 며칠 하면은 앓아 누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일 인칭 게임보단 이런 삼 인칭이 좀 낫죠. 일 인칭은 화면 더 돌아가니까. 이런 것도 더빙돼서 나오면 진짜 좋겠다. 막 이동하면서 글 같은 거 나오고 이러면은 글 보느라고 막 멈춰있는 시간도 있는데 더빙이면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들으면서 갈 텐데.
어, 이대로 끝이에요? 자, 이대로 끝이야? 뒤에 아무것도 없어? 뭔가 나올 것 같았는데 끝이란 말도 없이 그냥 끝났습니다. 그래도 뭐, 아, 재미없는 건 아니고 할만은 하네요. 엘도라도의 보물 언차티드 일 편이었어요.